안녕하십니까. 가오몬 천육십 프로 어, 드라이브 설치를 한번 알아보기로 합니다. 자, 먼저 어, 드라이브를 설치하기 위해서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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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가오몬 점 씨엔 슬래시 다운로드 어, 주소 표시를 치시면은 현재 여기까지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어, 한자라서 좀 뭐 하면은, 자, 여기서 우클릭하시고 한국어로 번역, 자, 이거 클릭하시면은 구글에서 번역해 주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 두시고 다운로드 센터를 클릭을 하시면은, 자, 쭉 내려보죠. 내려보시면은 그 천육십 프로 어, 팔일구이 압력, 자, 요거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클릭을 하시고, 자, 다시 자, 또 쭉 내리시면은, 자, 윈도우즈 마크가 있는 팔일구이 레벨 압력, 요걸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다운로드를 받으시고, 다운로드를 다 받으시면은, 자, 여기 그 크롬에 제일 하단 쪽으로 쭉 옮기시면은, 어, 다운로드 받은 파일이, 자, 파일이 이렇게 보일 겁니다. 그러면 요거를 클릭을 하셔가지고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나오죠, 그죠? 자, 이렇게 나오면은 요거 다시 더블 클릭을 하시고, 자, 실행을 하시겠습니까? 실행을 하시면은 바로 설치가 됩니다. 자, 설치가 다 되고 나면은, 어, 그 다음에 그 윈도우즈의 바탕화면에서 다 되고 나면은 바탕화면에, 자, 요런 아이콘이 생깁니다. 요걸, 어, 우클릭하셔서, 어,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 자, 요걸 클릭을 하십니다. 자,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은, 어, 만약에 바로 그 화면에 나타나지 않으면은, 자, 우측 그 작업 표시 쪽으로 가셔서 이렇게 보시면은, 자, 여기에 이렇게 눌러서 보시면 삼각형 여기 있죠, 그죠? 보시면은, 어, 여기 가오몬 표시가 여기 있습니다. 자, 요걸 클릭을 하시면은 프로그램이 뜰 겁니다. 자, 그렇게가 뜨면은 다시, 자, 이렇게 뜨면은, 자, 여기서 이제 설정하는 방법입니다. 자, 설정을 할 때는, 어, 지금 뭐 현재 한자로 나온 거는 현재 뭐 가오몬이, 어, 중국 회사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고요. 자, 이렇게 좌측부터 클릭을 하시면은 이 부분이 현재 이 부분이, 어, 판타블릿의 좌측에 있는 버튼들입니다. 자, 자, 이 부분이 자, 첫 번째 게 설정 버튼인데요. 자, 이거 보시면은 요 좌측 있는 거, 자, 이 부분이 자, E자 돼 있죠. 그죠? 요건 지우개. 그래서 두 번째 거 클릭하시면 B자 된 거 브러쉬. 요쪽에 거는 어, 컨트롤 플러스는 요거는 확대. 어, 여기는 컨트롤 플러스 마이너스. 요거는 축소. 그 다음에 세 번째 요거는 붓 크기 확대. 요거는 붓 크기 축소. 그 다음에 왼쪽 거는 그 이동. 그 다음에 요거는 전체 화면. 그 다음에 요 밑에 컨트롤 Z는 이전으로. 그 다음에 요거는 어, 다음으로. 그 다음에 요거는 복사. 자, 요거는 어, 붙여넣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이 부분에서 만약에 이제 어, 어떤 걸 해볼까요? 여기 이제 어, 브러쉬. 자, 이거를 다른 걸로 한번 해보겠다. 뭐 하는 것 같으면은 이렇게 하고, 여기 이 버튼 여기를 더블 클릭하십니다. 클릭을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설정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그러면은 그 부분을 어, 컨트롤을 누르고 B를 할 건지 이런 식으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아니면 프로그램에 있는 그 자기가 사용하는 프로그램에 있는 그걸 해두고, 그러고 나서 만약에 이제 이거를 지우시려면은 요거를 클릭을 하시면 지워집니다. 그렇게 하시고 나서 다시 여기 확정 요거 누르시면은 자, 그렇게 설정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건 그런 식으로 설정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요 부분은 어, 필압 부분인데, 어, 필압을 좀 조정을 하겠다든가 하면은 자, 이 부분을 설정을 하셔가지고 어, 어, 농도나 어, 빠르기, 자, 이런 것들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 부분은 현재 이 화면에 나와 있는 그 이 자체의 어, 크기를 조정하는 겁니다. 뭐 예를 들어서 어, 지금 이 부분을 좀 위에를 조금 여유를 두고 싶다 하면 이렇게 내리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그 화면에 이 전체를 너무 왔다 갔다 하니까 힘드니까 좁게 해가지고 하겠다면은 요만큼만 왔다 갔다 해도 이 전체 화면이 전부 다 움직인다는 이야기죠. 자, 그렇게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해가지고 어, 다 됐으면은 어, 일단 여기는 뭐 놔두고 어, 확정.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하시고 나서 어, 실제로 이제 한번 어, 그림을 한번 그려보죠. 이렇게 하면은 자, 캔버스 열기, 새 캔버스 해가지고 자, 한 개를 열었다고 보고요. 자, 이렇게 나왔으면은 자, 이런 식으로 글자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글자도 나오고 필압도 이렇게 자, 제대로 잘 조정되는 게 보입니다. 그죠? 자, 이거 지금 현재 이 타블렛 같은 경우에는 어, 어떻게 보면 상당히 저가 타블렛이면서도 어, 기능은 상당히 괜찮습니다. 자, 이건 이 정도 같으면은 어, 어느 정도 그 포토샵이나 일러스트를 하시는 분들도 어느 정도 사용이 가능한, 자, 그 정도 제품으로 보입니다. 어, 어, 가오몬의 어, 천육십 프로. 자, 이건 어, 상당히 저가품이면서도 어, 그나마 어, 쓸만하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뭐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고려해봐도 좋겠네요. 뭐 장난감을 사도 이거보다 더 싸게는 살 수 있는 거 아닌 것 같으니까 어, 타블렛, 자, 이럴 때 아주 저가일 때 하나 장만해 두는 것도 괜찮은 아이디어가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어, 타블렛 천육십 프로 어, 간단한 설정과 필압 같은 거 몇 가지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